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송할 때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기도할 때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우신 지도자와 위정자들 가운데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제, 사회, 문화, 안보 모든 분야에 있어서 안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시는 덕천제일교회가 날마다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행복한 교회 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 있게 하시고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년 시간을 보내는 담임 목사님에게 쉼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교회를 섬기는 모든 부교역자들, 중재직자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또 필요한 우리 교역자 충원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육신의 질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받을 말씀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도 말씀 앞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나아갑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주의 몸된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덕천제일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도들의 삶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받을 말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의 제목 제목들이 하나님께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고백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이 아버지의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붙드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덕천제일교회를 붙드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삶 속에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오늘도 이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복된 월요일 새벽을 우리에게 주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 중재직자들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연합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육백팔십오 쪽 전후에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헌금 드리신 분 계십니다. 일천 번째 육백다섯 번째 김수철 안수 집사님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장례 광고 있습니다. 고 유명조 성도님 구십칠 세의 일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경 소천하셨습니다. 유현덕 집사님의 부친이시고 강정숙 권사님의 시부되시고요. 일 교구 덕천 일 마을 블루밍 사랑방 소속이십니다. 사남전도회 육여전도회 소속되어 있으시고요. 장례식장은 봉생병원 스카이 장례식장 십 층 브이아이피룸입니다. 입관 예배는 드렸고 발인 예배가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여덟 시 이십 분에 출발합니다. 기억하시고 참석하셔서 함께 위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온전한 회복을 위해 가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한 지인의 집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돌아보는데 거실에 커다란 괴종시계가 있었습니다. 야, 집에 무슨 괴종시계가 있는가? 야, 이거 어디서 난 겁니까? 하고 여쭤보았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할아버지의 유품인데 할아버지께서 평소에 골동품을 많이 수집하셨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괴종시계가, 야, 이게 디자인도 좀 특별하고 멋있어 보여서 집에 갖다 놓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계가 처음에 집에 왔을 때는 고장이 났었대요. 멋있는데 집에 이렇게 배치해 놓으면 좋겠는데 고쳐야 되겠다 싶어서 전문가를 불러서 좀 이렇게 보도록 했다는 겁니다. 전문가가, 시계 전문가가 이렇게 보더니 두 가지를 손을 봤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요, 태엽이 고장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묵은 때가 너무 많습니다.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고쳐주세요 하고 의뢰를 했더니 이제 고치기 시작합니다. 쿵짝쿵짝쿵짝 만지더니 태엽도 바꾸고 조금 있다가 갑자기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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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이야, 고쳐졌구나, 고쳐졌구나. 그렇죠? 시계가 고쳐진 것은 어떻게 된 겁니까? 첫 번째, 고장난 것을 바꾸었고, 두 번째, 묵은 때가 많고 먼지가 많은 그곳을 깨끗하게 했더니 아, 시계가 회복이 되어서 고쳐져서 째깍째깍 움직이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유다민족, 하나님과 늘 함께해야 되는 이 민족의 영적인 시계가 멈춰버렸습니다.
오늘 말씀 그래서 히스기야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올랐어요. 히스기야가 왕위에 올랐을 때 유다 나라는 마치 멈춰버린 시계와 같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히스기야의 아버지가 아하스 왕인데 이 왕은요, 유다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명으로 손꼽힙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너무 많이 했어요. 첫 번째는 성전 문을 폐쇄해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인신제사, 사람을 제물로 바치면서 그렇게 제사를 드렸어요. 세 번째는요, 우상을, 곳곳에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침체되었고 하나님과의 시간은 완전히 멈춰버렸던 것 같아요. 이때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했던 일은 두 가지였습니다. 성전 문을 다시 여는 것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때와 엄청나게 많은 먼지가 쌓인 것을 치운 것과 같은 것이었죠. 두 번째는 제사를 회복했습니다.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고장난 것 같은 것을 다시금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지는 일을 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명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의 회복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예배를 개혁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나아가는가? 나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다시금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요, 영적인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니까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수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가장 급하게 가장 간절하게 했던 것이 바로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 죄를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히스기야에게 얼마나 중요했는지 이십 절을 보니까 일찍이 일어나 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 시간에 일찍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일찍이 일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늦은 시간이든 뭐 이른 시간이든 아무 생각 없이 우리는 눕지 않잖아요.
새벽에 일어나기 위해서, 그죠? 일찍 주무셔야 되고 일찍 식사하셔야 되고 내가 보고 싶은 티비나 내가 다른 것 하고 싶은 것 다 내어놓고 일찍 자야지, 그리고 알람도 맞춰놓고 그래야 일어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히스기야가 그 전날 작정한 것이죠. 내가 내일 되면 내가 싹 치우고 말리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리라. 그래서 일찍이 일어나 마음에 다짐하고 일어나서 성전 청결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마음의 다짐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죄가 있고 우리의 연약함이 있고 세속과 타협했던 모든 순간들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온전한 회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크게 두 가지의 부흥운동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삼 년도 원산 부흥운동이 있었어요. 이 부흥운동의 시작은 무엇이었느냐? 하디 선교사의 회개였습니다. 그는 백인이었고 의사였고 나름대로의 신분이 높다고 생각해서 조선에 와서 조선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이 만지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교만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부흥을 허락하셨어요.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 대부흥운동도 아시죠? 어떻게 부흥이 시작되었습니까? 말씀을 듣는 가운데 길선주 장로님, 리더였지만 그는 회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제가 사람의 돈을 갈취했습니다. 훔쳤습니다. 제가 어찌해야 됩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눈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놀라운 부흥을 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죠. 죄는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죄악이 있습니까? 이것이 깨끗해지고 정결해질 수 있는 방법은 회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나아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히스기야의 이 고백과 다짐과 이 일찍이 일어남의 그 뜨거운 열정이 우리 가운데 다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영적 회복은 기쁨과 감격의 찬양으로 증명이 됩니다. 오늘 말씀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니까요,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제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죠. 너무 기쁜 거죠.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특별히 레위인들은요, 악기를 잘 다뤘어요. 그들은 악기를 가지고 열심히 연주를 했고요. 온 회중은 그 음악에 맞추어서, 그 연주에 맞추어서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찬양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죄가 용서받았다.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래서 구원이 나에게 임했다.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그러니까 참된 회복은요, 은혜와 감격이 있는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였고 온 마음을 드리는 하나님의 예배 가운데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매 모일 때마다 찬양을 하는데 찬양이 뭡니까? 다른 것 아니죠. 곡조 있는 기도가 찬양입니다. 그냥 흥얼흥얼흥얼 거리는 게 아니고요. 찬양은 그 가운데요, 우리의 고백이 있는 거잖아요. 믿음의 고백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그냥 찬양은 교회에서 우리가 뜨겁게 찬양하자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문을 열고 나가면서부터 그 우리가 불렀던 곡조 있는 기도가 삶 가운데 녹아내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찬양했는데요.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내 삶 가운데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찬양 아니겠습니까? 그냥 흥얼흥얼거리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백한 것을 내 삶 가운데 살아내겠습니다. 기쁨과 감격으로 찬양하고 찬양의 고백이 내 삶이 될 때 우리의 영혼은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영적인 회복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헌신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니까요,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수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히스기야가 드렸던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었던 예배는요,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자원하는 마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백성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얼마나 제물이 많았으면 제사장들이, 그곳에 있었던 제사장들의 손이 부족할 만큼 넘치는 제물이 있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가 있으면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지 않습니까? 어제 영아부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드렸던 예배의 그 주제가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헌금한 내용의, 내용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으면서 구원의 감격 가운데 너무 기뻤던 거죠. 그런데 그 교회 가운데 어렵고 힘든 그런 성도들도 많았고 이웃들도 많이 힘들었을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헌금했습니까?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는 없었지만 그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값비싼 것, 값진 것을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 사업에 사용해 주옵소서. 여러분, 이거 쉽지 않잖아요. 남이 강요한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가득 차고 넘쳤더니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서 복된 그런 기쁨이 그곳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도 그렇죠. 히스기야를 통하여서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었더니 성도들 가운데 자발적인 헌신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했겠습니까? 특별히 화목제물로 드리면서 제사장에게도 나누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먹고 마시면서 기쁨을 나누고 어려운 가난한 이웃들에게도 나눠주면서 풍성함이 넘치는 복된 은혜가 이 현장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멈췄던 유다의 시간이 다시 흘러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것 아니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결단하고 일찍이 일어나서 실행하며 결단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크게 오늘 말씀 가운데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진심 어린 회개와 속죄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내 삶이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하나님, 감사로 섬기는 자원의 헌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멈췄던 시계가 다시 돌아가듯이 우리도 이 세 가지 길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또한 우리 교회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충만한 복된 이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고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의 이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 온전한 회복의 길을 아버지 하나님 원하는 이 마음이 하나님께 상달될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의 선대왕인 아하스 시대